잘가. <laughs> 이게 암살이라는 거지. 아, 좋습니다. 게임 즐거운데요? 아, 왜 이렇게 나 실수 못 먹지, 근데? 너무 못 먹는데? 아니, 잡았으면 됐잖아. 쟤는 왜 또 팀 탓을 그렇게 하냐. 아, 세다. 이거 한번 올라가 보자, 이거. 아래쪽에서는 상당히 잘 컸네. 로밍을 내가 먼저 갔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수고. 이게 제이스야. 너 나 너무 무시했어. 그냥 반응 안 해줄게요. 저런 애 저거 반응해주면은 또 신나가지고 막 저러니까 그냥 반응하지 않는 걸로 하고. 잘가. 아우! 나이스! 기분 지금 많이 좋아졌어. 게임 잘 되고 있어가지고. 나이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가. <laughs> 이게 암살이라는 거지. 아, 좋습니다. 게임 즐거운데요?
전장의
잘가.
전장의 신.
안녕. 아, 나 진짜 이런 게 너무 좋아. 이런 거 진짜 너무 행복하지 않아?
아, 카밀이 왔어야 되는데 이거는. 나 도망가자! 나이스! 리신아, 나 방생해줬네? 와, 리신이 나를 살려줬어. 자비롭다, 야. 내 거다! 이번 내 거다! 응, 미드 차이. 아, 압도적인 미드.